우주 궁금하지 않아? 우주에는 뭐가 있을까? 우주의 끝은 어디일까? 우주에서 뭘 할 수 있을까? 우주에 대한 호기심 자신있게 꺼내봐. 가자, 제주에서 우주로. 쉽고 재미있게 직접 체험하며 질문하는 우주와 과학 이야기. 작은 별 프로젝트, 우주로 가는 길. 제주 용암동굴에서 우주 탐험을 시작해볼까? 우주 탐험가가 되고 싶은 친구들 여기 모여라! 우주로 향하는 인류의 꿈. 로켓과학의 시작은 누구부터일까? 한국 누리호까지 우주 로켓에 대한 모든 것. 우주 어디까지 가봤니? 춤추면서 배우는 과학 실험. 우주의 환경을 직접 체험하는 시간. 작은 별 프로젝트, 우주로 가는 길.